샬롬 로중 읽어주는 재이입니다. 4월 29일 월요일 로중입니다. 주님, 주님은 공의로우신데 나는 주님의 말씀을 거역했습니다. 예레미야애가 1장 18절. 너희는 어떻게 생각하느냐? 어떤 사람에게 아들이 둘 있었다. 그는 둘째에게 가서 말하였다. 아들아, 가서 오늘 포도원에서 일하라. 그는 대답하며 나는 가지 않겠다고 하였으나 그 후 그는 후회하고 갔다. 마태복음 21장 28절 29절. 주님의 계명을 따라가는 하루 보내세요. 샬롬 하울람.
오늘 가르침의 본문은 마태 공동체의 상황과 가치를 잘 드러냅니다. 유대인들을 위한 복음서로 알려진 마태복음은 율법을 존중합니다. 그러나 율법을 실행하지 못했던 조상들, 현 종교 지도자들에 대해서는 맹렬히 비판합니다. 오늘 본문은 비판적 비유입니다. 본문에 나오는 두 아들 중 하나만 소개하고 있는데 다른 하나는 하겠다고 하고 하지 않은 케이스입니다. 율법을 지키겠노라 선언했지만 정작 그 뜻을 받들지 않았던 유대 종교 지도자들에 대한 비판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또 다른 아들은 율법을 지키지 못했습니다. 지킬 수 있는 상황이 아니었습니다. 대체로 초기 교회 공동체는 가난한 자들이 주를 이루었는데 1세기 팔레스타인에서 가난한 사람들은 대체로 율법을 지키지 못했습니다. 생업이 바빠서 성전에 드릴 예물이 없어서 율법이 규정한 정결한 삶을 살기도 어려웠을 겁니다. 그러나 예수를 통해 선포된 하나님 나라 안에서 그들은 놀라운 실행력을 보여주었습니다. 사도행전이 증언하는 바 초기 예루살렘 교회는 유무상통하여 무리 중에 가난한 사람이 없게 한 놀라운 공동체였습니다. 법 조문으로 된 율법에는 민감하지 못했지만 율법이 지향하는 바를 삶으로 살아낸 것이 원시 기독교인들이었습니다. 오늘 우리들도 조문으로서의 율법이 아니라 율법의 정신을 삶에 녹여내기를 꿈꾸어 봅니다. 한 주간도 승리하세요.
2장. 다시는 여러분의 마음을 아프게 하고 싶지 않아서 여러분을 방문하지 않기로 결심했습니다. 나를 기쁘게 해줄 수 있는 사람은 여러분밖에 없습니다. 그런데 내가 여러분의 마음을 아프게 한다면 나를 기쁘게 해줄 사람에게 슬픔을 안겨주는 셈이 되지 않겠습니까? 나는 만나서 기뻐해야 할 사람들을 만나보고 오히려 내 마음이 슬퍼지는 일이 있어서는 안 되겠다고 생각했습니다. 내가 기뻐야 여러분도 기뻐하게 되리라는 것을 나는 잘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나는 여러분을 찾아가는 대신에 그 편지를 써 보냈던 것입니다.
나는 대단히 괴롭고 답답한 마음으로 눈물을 흘리며 여러분에게 그 편지를 썼습니다. 그러나 그것은 여러분의 마음을 아프게 하려고 쓴 것이 아니고 내가 여러분을 얼마나 극진히 사랑하고 있는지를 여러분에게 알리려고 쓴 것입니다. 어떤 사람이 내 마음을 아프게 한 일이 있었습니다. 그러나 그 사람은 내 마음을 아프게 했다기보다는 사실은 여러분 모두의 마음을 어느 정도 아프게 한 것입니다. 내가 심하게 들릴까 보아서 나는 어느 정도라는 말을 씁니다. 그 사람은 이미 여러분 대다수의 사람에게서 상당한 벌을 받았으니 이제는 여러분도 그를 용서하고 위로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렇지 않으면 그는 지나친 슬픔에 빠져들지도 모릅니다. 그러니 여러분은 부디 그 사람에게 사랑을 다시 베풀어 주십시오. 내가 그 편지를 쓴 것은 여러분이 그 시련을 얼마나 잘 견디어내는지 또 내 교훈을 얼마나 잘 순종하는지를 알아보기 위한 것이었습니다. 여러분이 어떤 사람을 용서하면 나도 그를 용서해 줍니다. 그리고 내가 무엇이든 용서한 것이 있다면 그것은 그리스도께서 보시는 앞에서 여러분을 위해서 용서해 준 것입니다. 그러면 우리는 이제 사탄에게 속아 넘어가는 일이 없을 것입니다. 우리는 사탄의 책량을 다 알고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나는 그리스도의 복음을 전하려고 트로아스에 갔습니다. 그곳은 주님을 위해서 일할 수 있는 조건은 좋았지만 만나기로 한 내 형제 디도가 나타나지 않아 마음이 불안해서 나는 그곳 교우들과 작별하고 마케도니아로 왔습니다. 우리를 그리스도의 개선 행진에 언제나 끼워주시는 하느님께 감사드립니다. 또 우리로 하여금 어디에서나 그리스도를 아는 지식의 향기를 풍기게 하시는 하느님께 감사드립니다. 우리는 하느님께 바치는 그리스도의 향기입니다. 이 향기는 구원받을 사람에게나 멸망당할 사람에게나 다같이 풍겨나가지만 멸망당할 사람에게는 역겨운 죽음의 악취가 되고 구원받을 사람에게는 감미로운 생명의 향기가 되는 것입니다. 그러니 이런 향기의 구실을 아무나 할 수 있겠습니까? 우리는 다른 많은 사람들처럼 하느님의 말씀을 파는 잡상인들이 아니라 하느님의 파견을 받고 하느님 앞에서 일하는 사람으로서 순수한 마음을 가지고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말씀을 전하고 있습니다. 아멘.